넌 도대체 어디서 사니? 안녕하세요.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에프씨의 후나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후나에프씨의 꿀팁 영상, 댓글로도 DM으로도 많이 궁금해하셨고 문의를 주셨던 후나에프씨 이 많은 유니폼 넌 도대체 어디서 사니? 이 시간입니다. 뭐 국내에서 살 때도 있고 제가 해외 온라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해서 직배송을 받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또 저렴한 가격에, 착한 가격에 우리가 구매할 수 있는 국내 오프라인 매장과 국내외 온라인 사이트들을 후나에프씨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곳들을 여러분들께 대부분 아시겠지만 또 처음 또 초보분들을 위해서 꿀팁들 살짝 알려드리면서 또 장단점들 여러분들에게 오늘 꿀팁 영상으로 후나에프씨 너는 유니폼 어디서 사니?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리를 좀 옮겨서 제가 사이트들 그래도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고자 옮겼습니다. 이 레플러들 가장 쉽고 가장 많이 사용하고 저 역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사이트, 해외 축구 유니폼들을 거의 한 자리에서 비교하면서 혹은 내가 원하는 팀의 유니폼을 바로 그 사이트에서 한 번에 골라서 구매할 수 있는 바로 이곳 kitbag.com입니다. 뭐 장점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해외 축구 유니폼들, 또 우리나라 국가대표 유니폼도 판매하고 있고요. 트레이닝, 굿즈 다양하게 카테고리별로 선택을 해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또 거의 1년 내내 뭐 플래시 세일도 하고 뭐 무슨 이벤트, 특히 국내용으로도 뭐 설, 추석 이벤트 그 쿠폰들을 코드에 입력을 하면 보통 평균 10%에서 20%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런 타이밍도 놓치지 마시고 구매를 하면 되고요. 단점은 이 스탠다드로 국내 배송을 하게 되면 좀 한 거의 3주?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거의 한 달 이상, 거의 두 달 가까이도 배송이 오래 걸린다는 게, 뭐 대부분 해외에서 구매하게 되면 잊고 있어야 돼요. 평균적으로 3주 정도 배송기간이 스탠다드는 걸리고요. 익스프레스 빠른 거, 이거 돈 좀 많이 줘야 돼요. 한 거의 20달러 이상의 배송비를 지불하면 일주일 내로 배송이 옵니다. 빠르게 오는데 그만큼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 난 못 기다리겠다. 익스프레스. 나는 뭐 잊고 있으면 뭐 언젠간 오겠지. 스탠다드. 저는 주로 스탠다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유니폼을 이게 배송비만 쌓여도 kitbag 당했다는 게 있어요. 나는 분명 1819 유니폼 샀는데 1920 마킹이 돼서 온 챔스 버전 샀는데 리그 버전에 올 때도 있고, 해외 사이트 가장 단점이 환불 교환받기가 어렵다는 거. 잘못 오면 사진을 찍어서 고객센터 메일로 전송을 해서 확인을 받고, 대부분 너 가져, 그리고 새로 줄게 혹은 환불해 줄게가 가장 많은 사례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아직 겪지는 못했는데 그런 단점들이 있고요. 그리고 kitbag은 우회를 할 수 있습니다. 우회를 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사는데, 우회 방법은 정말 간단하게 검색만 해도 정말 쉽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따로 알려드리지 않고요. 검색, 우회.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은 국내로 해서 쿠폰을 적용하는 게 더 저렴할 때가 있고요.
무조건 우회가 저렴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꼭 비교를 해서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cfs 많이 들어보셨죠? Classic Football Shirts. 영국에 가면 런던이나 맨체스터 가면 오프라인 매장도 있죠. 저는 아직 못 가봐서 온라인에서도 충분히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정말 많아요. 와, 이거는 전 세계 다 있어요. 우리나라 K리그 과거 유니폼들까지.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즌 그리고 사이즈, 되도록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택지 상품이라고 하죠. 그런 유니폼들을 저는 가장 추천합니다. 그 외에 뭐 excellent, 뭐 good 뭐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왕이면 돈 주고 사는 거 우리 택지 상품. CFS는 한 1년에 2번에서 한 3번, 평균적으로 한 2번 정도 20% 할인을 하는 데이가 옵니다. 정말 안 하면 1년에 한 번 20% 쿠폰 할인 적용이 되는 그 시점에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FS의 단점도 배송이 가격대가 들쭉날쭉합니다. 갑자기 인기 많아지면 확 오를 때가 있어서 참고하셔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해외 사이트는 각 구단의 공식 홈페이지 온라인 스토어입니다. 일명 공홈 스토어인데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스토어를 찾아서 들어가면 온라인 스토어로 바로 연결돼서 우리가 원하는 유니폼, 또 원하는 패치, 원하는 마킹까지 모두 선택을 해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구단별 공홈에서도 다양하게 이벤트를 하고 있고, 뭐 무료 마킹을 할 때도 있고 무료 패치 이벤트를 할 때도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구단의 공식 홈페이지 온라인 스토어 정도는 이벤트, 행사 이런 정보들을 메일로 보내주기 때문에 가입을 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그 외에도 해외 온라인 스토어들은 많기 때문에 제가 사이트들 조금 조금씩 자막으로 보여드리면서 또 여러분이 찾고 있는 유니폼들이 있는 곳에서 또 가격까지 다 비교를 해서 이용하시고요. 관세 범위 $150이기 때문에 유의하셔서 구매하신 것을 제가 간략하게 짧게 알려드리면, 저는 참고로 시즌 시작해서 바로 구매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풀 마킹, 패치를 다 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시작해서 경기를 뛸 때까지는 적절한 시기는 블랙 프라이데이 시즌 중후반쯤 세일을 좀 많이 해요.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아, 이게 인기가 많을 것 같다, 내가 구매를 하고 싶은데 이 유니폼이 정말 잘 빠졌다, 많은 사람들이 평상복으로 입고 다니기에도 좋을 것 같아, 인기가 많을 것 같다는 거는 조금 빨리 구매하시는 것도, 기다렸다가 못 사는 것도 몇 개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중후반쯤, 그리고 인기 많을 것 같아 맨 앞에 시즌 거의 시작 때쯤 해외 축구 유니폼은 이 시점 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국내 온오프라인 매장은 여러분도 많이 아시겠지만 나이키 강남점, 아디다스 강남점, 명동점, 카포스토어, 싸카 정식 발매된 해외 유니폼도 볼 수 있고, 트레이닝, 국가대표 새로운 유니폼도 직접 가서 입어보고 또 착용도 해보고 사이즈 확인도 할 수 있고 바로 구매도 가능한, 그리고 조금 다른 형식이지만 또 요즘 많은 레플러들이 찾고 있는 오버더피치와 함께하고 있는 피치 서울, 올드 유니폼들 확인하고 구경하고 구매할 수도 있고, 새로운 유니폼들, 신제품들도 확인할 수 있고, 정도가 가장 좀 큰 규모의 국내에서는 오프라인 스토어를 가지고 있는 곳이 아닐까. 오프라인 이 매장들도 온라인 스토어에 마찬가지로 있기 때문에 온라인에서도 똑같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 꼭 서울에 대부분 위치하고 있지만 지방에 계신 분들도 얼마든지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외에도 온라인 스토어들 다양하게 많기 때문에 제가 사이트들 쭉 리스트들 자막으로, 이렇게 국내에서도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어떻게 다, 자, 주로 믿고 맡기고 사용하는 한 번 이상 다 구매한 사이트고요. 여러분들에 맞는 온라인 스토어들을 이용하시는 것을 또 추천합니다. K리그 유니폼은 각 구단의 온라인 스토어에서 혹은 경기 있는 날, 물론 FC서울, 대구FC, 전북현대는 상시 오프라인 매장도 열고 있는데요. 대부분 구단들은 온라인 매장 혹은 경기가 있는 날, 근데 경기 있는 날이 지금은 우리가 경기를 못 보잖아요. 대부분이 온라인 스토어에서 K리그 시즌 지나면 구하기 힘들어요. 이 시즌 중반 전까지 물량이 많고 사이즈가 풍부하고 내가 원하는 마킹 또 패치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세일이 없기 때문에 그 시즌 지나면 마킹 구하기도 힘들고 유니폼 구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그 해 시즌 때 아, 이쁘다 바로 사세요. 국내, 해외 온라인 스토어들을 오프라인 스토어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저보다도 더 많이 알고 있는 고수분들은 꼭 아시죠? 댓글로 같이 공유 좀. 저도 모르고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 집콕 방콕 힘들지만 조금만 더 우리가 힘을 내서 또 이 온라인 스토어들 제가 많이 알려드렸으니까 또 구경하는 재미, 아이쇼핑하는 재미, 꿀팁이 되었기를 또 바라면서 지금까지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에프씨의 후나였습니다. 또 다른 꿀팁 영상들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힘이 되니까요. 감사합니다. 빠진 사이트가 없나?